안녕, 별하.
코나예요.
오늘은 코나와 함께 짜잔 이렇게 멋진 한번 이렇게 재료들로 한번 멋진 걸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별하의 별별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준비됐어요?
네.
그러면 고고싱! 볼까요? 여기에 지금 이거, 이거 붙여줘야 돼요. 붙여줘야 되는 건데 좀 어려워서 이제 바늘로 해야 되는데 바늘 너무 어, 어려워가지고 코나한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펄펄색이 있는데 너무 꿰매는 건 어려워서 제가 하기에는 코나 할 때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지금 코나가 우와, 여러분 코나 진짜 잘해요. 이게 지금 진짜 이거 꼬매면 진짜 신기한 게 되거든요. 제가 여기다 이제 좀 이따 코나가 이거 이제 실을 다 묶으면 어 제가 여기 스티커를 붙, 붙일 것 같은데 어 왜 코나한테 하라고 하냐면 제가 어 좀 어 요렇게 끼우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근데 진짜 잘합니다, 여러분. 짱이에요, 최고. 여러분 진짜 잘했어요. 너무 저는 어, 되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코나가 다 할 때까지 음, 한번 이거를 정, 이렇게 일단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제 앞에다. 어, 별하가 일단 이렇게 준비, 이렇게 가져왔어요. 제 앞에다. 근데 이게 진짜 꾹꾹꾹 잘 눌려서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옐로우. 너무 좋아서 어, 이렇게 일단 노란색이 좋았습니다. 또 해야 돼요. 한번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잘라줄게요.
잘 잘라줘야 돼요.
네. 잘랐어요. 이제 이거를
또 해야 되는데 잠시만!
여기
여러분 코난이 코나 다 됐, 코나 다 됐어?
네, 다 됐어요.
이제 코난이 어, 여기 잘라주세요.
네.
코나.
잘랐어요.
자, 이제 여기 코나, 여기 보이시죠?
네.
이제 여기 있는 거 보고 이제 코나와 함께 한번 꾸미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나 여기서 마음에 드는 재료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코나는 여기 보고 요거 똑같게 할 것 같아서 여기 이거 꾸미시고요. 앞에다 두고 저랑 꾸미시다.
네.
저는 일단은 먼저
그럼 저는 이 귀부터 이거를 여기다가 귀 쪽 부분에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여러분 이게 스티커 같은 이렇게 어, 실리콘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라 진짜 느낌도 좋아요. 코나, 곰돌이, 코, 코를 붙였어요.
코를 붙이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귀를 또 붙여주고요.
네, 네, 코나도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왕, 왕동그라미.
이 가방, 곰돌이 가방, 이거를 이제
제가 좀 너무 낮게 올랐나 봐요.
네, 주세요.
붙여주세요.
이거를 여기다가 하고 이렇게 붙여주면은 네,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요거 이번엔 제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기, 여기 여러분 여기 요거, 요거예요.
그리고 이 곰돌이한테 코를 붙여줄게요. 붙였고요. 붙였고요. 이제 눈을 붙여볼게요. 눈은 이제 이렇게 찡그리고 있는 표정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이니까 이제 얼추 곰돌이 얼굴이 나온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이렇게 붙여주고, 붙여주고요.
네.
여기 똘망똘망이 좀 뜯기가 어려워요.
코를 붙여주고,
똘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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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망. 귀여워. 다 됐어요, 여기 거는. 이번에는 네, 큰 캔디팝.
그래서 사탕, 이것도 사탕이에요.
네, 맞아요, 여러분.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와우, 대박입니다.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기 점점이는 하얀색으로 해야 되는데 코나가, 코나가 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점은 이렇게
이거는 뭐지? 독일한 느낌은? 아, 잘못 붙였구나. 여기가 이거고. 됐어. 아닌가? 어머. 똘망똘망 됐습니다. 이게 좀 잘 풀어지는 거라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동글동글
여기다가 곰돌이 입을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곰돌이 입을 붙였어요.
보여주세요. 여러분한테 보여주세요. 여러분 귀여워. 여러분 귀여워요. 다 됐으면 이제 주세요, 코나. 이번에는 제가 한번 여기에 있는 실을 꽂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코나가 좀 도와주세요.
네.
저는 앞에 있는 걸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그리고 가위할 때는 조심하세요. 엄마 아빠와 같이 쓰기에 위험해요. 이것도 이제 여기다 치워주도록 할게요. 이게 뭔지 이제 제가 다 완성되면 말, 알, 진짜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봐도 아실 것 같은데 <laughs> 불안해요. 그래서 이건 진짜 어, 여러분이 진짜 너무 특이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마.
됐다.
됐어요?
네.
짜잔! 이거 사실 가방이에요. 예쁘죠? 제가 한번 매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카! 제가 알파카 머리를 해가지고 알파카 머리를. 오, 딱 맞아! 코나, 코나도 한번 매보세요. 여기. 맞을지 모르겠네요.
딱 맞아요.
맞다! 딱 맞아! 크기가 진짜 좋은데 같이 들어서 보여주세요.
이제 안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찍찍이가 있는데 여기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붙이면 이제 머리가 생기고 얼굴이 돼 있어요.
땡땡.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가방을 한번 갖고 나와봤어요. 예쁘게 만들어졌죠? 이번에는 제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림 버튼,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같이 안녕 해줄까요?
안녕.
안녕.